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가 최근 계속해서 우경화되고 있는 일본 사회와 일본 아베 정부의 집단적 자위권 정당화 정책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기장총회는 성명서에서 일본 아베 정부가 집단적 자위권 정당화를 즉각 중단하고 평화헌법을 지켜나가기를 촉구했습니다. 기장총회는 또한 칼을 쓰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며, 일본의 군사력 보유를 통한 평화주의는 참평화가 아닌 전 세계를 화약고로 만들어 함께 망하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도 총회는 일본 아베 정부는 제국주의 하에서 자행된 모든 범죄를 인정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며, 평화헌법을 반드시 준수해 집단적 자위권에 대해 정당화하려는 시도를 멈춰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는 지난해부터 일본 아베 정부를 향한 성명과 서신을 여러 차례 발표하며 아베 정부가 우경화 행보를 중단하고 국제사회 약속인 평화헌법을 지켜나갈 것을 요구해왔습니다.